네, 주노준호입니다. 오늘은 아 제가 이렇게 우리 크레스티드게코 밥을 주는 시간인데요. 아, 지금 보시면은 이 친구 제가 해칭한 릴리 화이트 친구입니다. 너무 귀엽고요. 저 같은 경우에 이틀에 한 번씩 이 친구들 이제 슈퍼푸드를 말아서 주고 있는데요. 오늘 또 마침 밥을 주는 시간이고요. 제가 최근에 두 가지 종류의 슈퍼푸드 제품을 협찬을 받았기 때문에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또 이렇게 받았으니까 영상 한번 안 다룰 수가 없잖아요. 먼저 첫 번째 제품은 이 이오 하모니에서 나온 바이탈밀 Insect, 바이탈밀 Insect라는 제품이고요. 이제 또 하나는 상호가 없죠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아직 출시를 안 했고요. 출시를 앞두고 있는 지금 시범 제품입니다. 렙타일 아카데미 프리미엄 슈퍼푸드라고 하고요. 렙타일 아카데미라는 업체에서 이제 제공을 해주셨습니다. 일단 이 이오 하모니 같은 경우 먼저 보면은 이오 하모니가 그 우리 정브르님 아시죠? 유명 유튜버 정브르님의 곤충하모니, 곤충하모니의 협력 업체로 알고 있습니다. 이제 그 곤충하모니에서 이 사료도 사료 제품도 개발을 시작한 걸로 제가 지금 알고 있거든요. 거의 뭐 이 년 가까이 어 준비를 하셨다고 하고 자체 공장도 설비하셔서 제품 판매를 시작하셨다고 하는데요. 보면은 쌍별귀뚜라미가 들어가 있고 국내 제조, 어 뭐 기호성도 좋다 그러네요. 휴먼 그레이드급이라는 건 뭐 사람도 먹을 수 있다는 거겠죠. 사실 이 슈퍼푸드 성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저 같은 경우에 평소에 이 판게아 제품, 판게아 Insect 제품을 제가 주로 사용을 하거든요. 근데 이 판게아 Insect 제품이 아쉬웠던 게 다 좋은데 비타민 A가 빠져 있습니다. 이제 이 제품에 비타민 A가 없거든요. 근데 이 제품에는 제가 보니까 비타민 A가 있더라고요. 사실 왜 비타민 A를 제가 강조를 하냐면 이 비타민 A가 크레나 이제 다른 도마뱀 친구들이 알에서 발달하다가 중간에 죽는 경우가 있어요. 그게 비타민 A 부족이 원인이다 라는 얘기가 많습니다. 실제 또 그리고 양서류한테도 비타민 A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비타민 A를 좀 개인적으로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편인데 비타민 A가 여기는 지금 들어가 있네요. 그리고 이 제품 렙타일 아카데미 프리미엄 슈퍼푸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아직 가제품이라 그런지 성분표나 뭐 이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제가 이거에 대해서 뭐 자세히 설명을 못 드릴 것 같은데, 담당자분께 들은 이야기로는 이것도 거의 이 년 정도 준비를 하셨다고 하고 올해 말에 겨울쯤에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. 들은 얘기로는 필수 영양분, 뭐 칼슘, 비타민 등이 첨가되어 있고 식품안전관리 인증원에서 인증된 공장에서 직접 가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 제품이 좀 특이한 게 면역력을 높여주는 그 상황버섯, 상황버섯이 들어가 있다고 하고 우리나라 최초로 송이버섯 균사체를 첨가했다고 해요. 아무래도 이제 버섯이 또 사람에게는 정말 좋잖아요. 영양이 정말 좋기 때문에 어, 송이버섯이라든지 뭐 상황버섯 당연히 좋은 제품이고 또 동물에게 어떤 영향을 줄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네요. 이 두 제품 일단 한번 어떻게 좀 잘 섞이는지 일단 물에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. 지금 이렇게 두 가지 제품 따로 담았는데요. 아 이게 지금 그 곤충하모니 제품인데, 아 얘 약간 냄새, 냄새를 맡아보니까 곤충 냄새가 나요. 확실히 어, 쌍별귀뚜라미 베이스여서 그런지 실제 그 귀뚜라미 건조시켰을 때 냄새가 지금 나는 것 같고요. 이거는 확실히 좀 달콤한 과일 냄새가 나네요. 이거 옛날에 약간 레파시 그 과일 제품 같은 친숙한 그런 지금 냄새가 나는데요. 물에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.
물에 녹는 정도는 두 제품이 비슷한 것 같고, 두 제품 모두 이제 어떤 덩어리 이런 거 없이 고운 가루 형태여서 물에 굉장히 잘 녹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동물 친구들에게 기호도가 좋긴 한지 데리고 나온 새끼들에게 한번 밥 줘보도록 할게요. 오, 야, 먼저 그 이오 하모니 제품인데요. 오, 이렇게 얘가 막 뜯어먹으려고 할 정도로 우리 크레 친구가 이렇게 막 오, 반응이 나쁘지 않네요. 너무 좋습니다. 오, 잘 먹네. 상황버섯이 들어간 레카, 렙타일 아카데미 제품인데요. 어, 이것도 잘 받아 먹네요. 지금 먼저 곤충하모니 제품을 줘서 배가 부를 텐데도 불구하고 잘 받아 먹는 모습입니다. 아카데미 제품부터. 이 친구가 원래 먹성이 막 좋은 친구가 아닌데 잘 먹네요. 이번엔 하모니 제품. 하모니 제품도 잘 먹네요. 이 친구 릴리 화이트 수컷 친구인데요. 오, 이야, 오, 이렇게 물면서까지 이오 하모니의 제품 굉장히 지금 반응이 좋습니다. 제가 귀뚜라미를 자주 주기도 하고, 제가 이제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이 아무래도 판게아 그 곤충 베이스 음식이기 때문에 제가 데리고 있는 아이들은 이 곤충 베이스 슈퍼푸드를 먹는데 큰 거부감이 없는 것 같고요. 그래서 더 먹이 반응이 좋은 걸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이 상황버섯 아카데미 제품도 이야, 충분히 반응이 좋네요. 지금 잘 먹고 있습니다. 이제 암컷 성체 친구인데요. 실제 암컷들은 임신을 해서 또 이제 알을 낳기 때문에 알을 낳을 때마다 이제 영양분이 많이 빠지거든요. 그래서 이제 먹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먹이 성분에 따라서 이 친구들이 이제 칼슘이 빠지고 이런 그런 산란기 때도 영양을 이제 충분히 보충할 수 있어야 얘네가 이제 건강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. 슈퍼푸드 고를 때 성분표를 좀 정확히 아시, 보시고 또 먹여보면서 이상 상태를 확인하면서 각자에게 가장 맞는 슈퍼푸드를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슈퍼푸드만 주는 것보다는 귀뚜라미도 주면서 다양하게 먹이를 급여하는 게 동물에게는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요즘 이렇게 크레스티드게코 개인들도 굉장히 많이 키우고 계시는데요. 이렇게 국내에도 다양한 용품들, 제품들, 또 사료들 개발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또 좋은 것 같습니다. 다들 즐거운 취미생활 하시고요. 건강하게 동물들 오래오래 키우시기를 바라겠습니다.